섹션 1 영상에서는 PDF 문서가 수정 가능하다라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섹션 2에서는 우리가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이 컬러를 어떻게 지원하는지 또 지원 가능한지 여부에 대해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영상은 일종의 매뉴얼입니다. 수년간 제 주변 분들이 제게 이런저런 질문을 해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프로그램 사용 방법에 대한 부분과 데이터 매니지먼트에 대한 부분들이었는데요. 원래 목적으로는 이 영상으로 삼고 있는 내용들 대다수를 전자책 형태로 편집을 해서 문서 형태 배포를 하려고 했는데요. 계획상으로는 작년 겨울부터 시작해서 올 3월 중으로 문서를 만들고 배포할 생각이었습니다. 문서 내용은 점점 늘어만 갔고 그만큼 시간이 허락되지 않아서 문서 작업을 하기 위한 필요 시간을 계산했을 때 혼자 만들기 위해선 한계가 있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간추린 영상으로 만드는 것이 시간적으로나 더 편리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단순히 제 개인적인 취미를 만족시키는 정도에 불과하지만 영상에 대한 질문을 해오는 경우 시간이 허락되는 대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앞서 다뤘던 두 가지 내용에 대한 구체적인 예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저는 주변 분들에게 한글 워드 PowerPoint를 사용하지 말라, 특히 주변 작가분들에게는 한글 워드 PowerPoint를 사용해선 안 된다 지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왜 제가 이미지나 영상을 다루는 작가분들이 자신의 포트폴리오나 프리뷰 문서 또는 PT 자료를 위해 한글 워드 PowerPoint 등의 포맷으로 문서 작업을 하면 안 되는지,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를 몇 가지 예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글 프로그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을 오픈해 보겠습니다. 국공립미술관 같은 경우에는 업무상 다루는 프로그램에 한글이 아마도 꼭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국립기관이기 때문에 이 한글 프로그램이 관공서 쪽으로 납품되고 있다라는 부분들, 컴퓨터 대당 라이센스로 꼭 배포되고 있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거의 일방적으로 이 프로그램이, 즉 이 한글 프로그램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적해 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한글을 쓰지 말자라는 내용이 아닙니다. 문화예술계에 사용되는 포트폴리오성 문서, 이미지가 들어가는 문서를 필요로 할 때 왜 한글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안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한글을 PT나 문서 또는 프리뷰 정도 자료, 어떤 곳에선 공모전에 한글 포맷에 텍스트나 약력, 이미지를 넣어서 포트폴리오처럼 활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지어 한글 문서로 작성된 포트폴리오를 모니터 내에서 그대로 심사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건 매우 위험한 작업입니다. 이미지를 편집하는 대표적인 프로그램은 아마도 포토샵일 겁니다. 회화 작가든 조수 작가든 사진 작가든 포토샵을 사용하지 않는 작가분들은 아무도 계시지 않죠.
포토샵을 사용하지 못해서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계실지언정 자신의 작품 이미지를 다루기 위해서 누구나 포토샵을 사용합니다. 작품 촬영을 외부에 맡긴다 하더라도 촬영된 작품 이미지를 받는 순간부터 자신이 필요한 문서 작업 또는 자신이 필요로 하는 포트폴리오, 또 출력용 사진들을 위해서 포토샵을 사용합니다. 거의 누구나 사용하고 있죠, 일방적으로. 때문에 사진을 다루는 기본적인 프로그램은 포토샵이다 라고 정의를 해도 될 겁니다. 현 시대, 현 기준으로선. 미래엔 또 다른 좋은 프로그램이 나올지도 모르겠지만 포토샵은 거의 반독점에 가까울 정도로 대부분 기능적으로나 품질적으로나 살아남은 유일한 프로그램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여타 다른 프로그램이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포토샵만큼 범용적으로 사용되는 프로그램은 없습니다. 포토샵에서 이미지를 하나 오픈해 보겠습니다. 어떤 작가의 이미지인데요. 회화 작가 이미지입니다. 제가 이 이미지를 선택한 이유는 여기 단색 이미지인 붉은색 계열 이미지가 넓은 면적에 들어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런 회화 작가들의 이미지들이 컬러 매니지먼트를 지원하지 않는, 이미지의 컬러를 반영하지 않는 프로그램들에서 아주 큰 왜곡이 발생합니다. 일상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의 회화 작품 재료에서 발생하는 이런 컬러 조합이 아니죠. 때문에 일상 사진 이미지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미지 왜곡이 다소 발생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티가 나지 않습니다. 자, 포토샵 화면을 저쪽으로 옮기고 이미지 창만 놔두고 한글에서 같은 이미지를 다뤘을 때 컬러가 어떻게 왜곡되는지 그 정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이미지를 한글에서 오픈합니다. 한글 문서에서 어떤 회화 작가 이미지로 열었는데요. 대충 크기가 좀 다르긴 하지만 대충 봐도 이미지의 컬러가 다소 이상하죠. 사이즈를 맞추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떠세요? 왼쪽은 한글 문서에서 오픈한 이미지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이 창은 현재 포토샵에서 열려있는 이미지입니다. 원래 원본 이미지는 이 컬러에 가까운데 옆에 한글에서 오픈한 이미지 같은 경우엔 컬러가 많이 왜곡됐죠. 특히 저 붉은색 의자 같은 경우, 그리고 이 뒤에 보이는 나무 테, 그리고 이 검정색 영역에 있는 약간 붉은기 톤들이 날카롭게 변했습니다. 만약 해당 작가가 한글로 포트폴리오를 만든다고 했을 때 이런 이미지를 사용하고 싶지는 않겠죠. 또한 프레젠테이션 한다 하더라도 이런 이미지가 프로젝터를 통해서 재현되는 것을 원치는 않을 겁니다. 단순히 한 작가의 이미지를 오픈해서 보여드렸지만 실제로는 거의 모든 회화 작가들의 이미지들이 이런 식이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왜곡이 됩니다. 한글에서는 이미지에 있는 컬러 프로파일의 정보를 반영하지 못합니다. 또한 자신이 사용하는 모니터의 프로파일도 반영하지 못합니다. 때문에 한글에서 어떤 이미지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컬러가 왜곡되고 손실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된 한글 문서를 저장하는 순간 이미지의 사이즈도 줄어들 뿐만 아니라 컬러, 품질 전체적으로 손실을 입게 됩니다. 그런 이미지를 자신의 작품 활동을 해가며 외부 자료 발송에 활용해서는 안 되겠죠. 하지만 아직까지도 미술계 대부분의 작가들과 갤러리들, 미술관들이 이런 한글 문서를 사용합니다. 한글 포맷을 사용한다는 이야기죠. 그분들 대다수는 무엇이 문제인지 모른다는 겁니다. 당연히 달라 보인다라는 것을 인지하고 계시지만 왜 달라 보이는지, 그리고 달라 보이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른다는 겁니다. 다른 이미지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홍피 작가님의 이미지를 한번 찾아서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도록이면 큰 이미지를 찾기 위해서 큰 사이즈를 하고요. 어떤 이미지가 좋을까요? 네, 이 복숭아 작업이 마음에 드네요. 네, 이 사이트에서 몇몇 이미지를 저장합니다. 복숭아 여기 있군요. 포토샵에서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저장한 이미지를 포토샵에서 오픈했습니다. 한글 문서와 비교해 보여서 사이즈를 대충 줄이고요. 그리고 같은 이미지를 한글에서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이 작가분의 이미지 또한 한글에서 보여지는 형태와 포토샵에서 보여지는 형태가 다릅니다. 어떤 게 진짜 이미지일까요? 어떤 게 진짜 원본에 가까울까요? 그건 작가분만 알겠죠? 외부에서 이런 파일을 받아봤을 때 해당 이미지가 갖는 컬러를 감잡을 수 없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물론 이 이미지는 작가분에게 받은 원본 이미지, 즉 작품의 퀄리티가 고스란히 저장되어 있는 촬영본 이미지가 아니라 웹에 올려지는 이미지들은 웹사이트의 업로드 규정에 맞게끔 자동으로 변환이 되긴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런 식으로 웹사이트에 올려져 있는 이미지를 다운받아서 한글에서 사용하는 것조차 컬러가 다르다라는 겁니다. 한글에서는 그 컬러를 반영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작가분들이 이미지가 들어간 문서, 단순히 텍스트만 들어간 문서라면 상관없어요. 한글을 사용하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죠. 텍스트일 때는요. 하지만 이미지가 들어간 문서 작업을 하고 그 문서가 외부에 사용되어져야 하는 경우에는 웬만하면 제 주변 지인 작가분들에게는 절대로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요. 절대로 한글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한글을 이렇다는 것을 봤고요. 한글에서 한 가지 더 보여드려야 할 것이 있군요. 다시 한글을 오픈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것은 포토샵에서 오픈된 이미지인데요. 이 밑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포토샵을 어떻게 세팅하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처음 포토샵을 설치하고 아무것도 손을 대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document size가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일 겁니다.
이것을 이미지가 갖고 있는 profile이 뭔지 확인하는 용도로 이미지 profile을 보여라 라는 이미지 profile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이미지를 열었을 때 그 이미지가 갖고 있는 해당 이미지가 어떤 컬러 영역 내에서 정의되어 있는지 그 상태를 볼 수 있는데요. 여기 있는 이 회작가분의 이미지에 정의된 profile이 밑에 보이죠. 그리고 제가 방금 새로 연 이 green, blue, red라고 적혀 있는 텍스트가 보이는 GBR이라는 GBR profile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 이미지를 한글에서 오픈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대표적으로 프로그램이나 모니터가 profile을 CMS를 지원하는지 아닌지 여부를 확인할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자, 한글에서 이미지를 열었습니다. Green, blue, red. 뭔가 이상하죠? 왜 이런 현상이 생길까요? 원래 이미지는 GBR이라는 profile로 저장된 green, blue, red 각각의 색상을 보여주는 단순한 이미지 파일인데요. 그 이미지를 한글에서 열었더니 green은 붉은색으로, blue는 초록색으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생기는 이유는 한글이 이미지의 profile을 반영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한글은 웬만하면 작가분들이 사용해서는 안 되는 프로그램이라는 겁니다. 이번엔 워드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워드 프로그램에서 우선 GBR 이미지를 오픈해 보겠습니다. 워드에선 GBR 이미지가 대충 비슷하게 보입니다. 포토샵과 비교해봐도 green이 green으로 보이고 blue가 blue로 보이고 red가 red로 보입니다. 그런데 포토샵에서 오픈한 이미지보다 워드에서 오픈한 이미지가 채도가 조금 더 강합니다. 이 말은 워드도 이미지의 컬러 profile을 반영하지 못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러면 작가분의 이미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드에서 같은 이미지를 열었습니다. 크기도 비슷하게 만들어 볼까요? 비슷한 크기로 놓고 보면 비슷하긴 하지만 다르죠. 역시 또 다른 이미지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처음 열었던 붉은색 계열의 이미지를 갖고 있는 회화 작가의 이미지입니다. 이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눈에 띄게 차이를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글에서 마찬가지로 워드도 작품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 문서로 활용하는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사용하지 않는 것이 유리하겠죠. 이런 차이를 보이는 문서 이미지로 외부의 자신의 작품을 대변하는 preview 문서로 활용한다는 것은 문제가 있겠죠. 일단 작가 본인이라면 싫어할 테고, 작가 본인이 아니다 하더라도 우리가 객관적으로 문서를 통해 표현하려고 하는 정보 전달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작품의 원본을 직접 보기 위해선 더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기 때문에 이런 모니터로 보는 문서들, 더 빠르게 해당 작가에 대한 정보를 모니터링하기 위해 활용되는 이런 방법에 있어서 잘못된, 부정확한 정보 전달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다음은 PowerPoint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owerPoint 같은 경우에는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경우에 거의 대다수의 작가분들이 PowerPoint, PPT 파일 형태를 사용하시는데요. 저도 작품 관람이나 또는 뭐 작가의 만남 등등의 또는 뭐 스튜디오 오픈 등등 행사에 찾아갔을 때 작가분들이 그 프로젝터를 통해서 그 화면에 비치며 뭐 발표를 하는 모습들을 보면은 대부분 PPT 문서를 사용하시더군요.
PPT 문서는 그럼 어떨까요? PPT 문서에서 해당 이미지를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미지를 불러봤습니다. 자, 그럼 포토샵에서 오픈한 이미지와 비교해 볼까요? 어떻습니까? 같습니까? 다르죠? 한글이나 워드나 PowerPoint나 비슷합니다. 컬러 왜곡이 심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미지를 사용해 볼까요? 자, 어떻습니까? 역시 다릅니다. 다음은 GBR 이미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이나 워드에서와 마찬가지로 채도가 짙게 표현이 되는군요. 그 말은 PowerPoint 역시 한글이나 워드와 마찬가지로 이미지의 컬러 profile을 반영하지도 못하고 이미지의 컬러를 정확히 반영하지도 못하는 프로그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작가분들, 제 주변 작가분들에게는 되도록이면 그 문서 작업을 할 때 워드나 한글이나 PowerPoint는 사용하지 말라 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프로그램을 대체하기 위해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할까요? 다음 영상에서 저는 인디자인이라는 프로그램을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그 전에 앞서 섹션 1에서 말씀드렸던 Acrobat을 사용해 간단히 PDF 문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Acrobat을 오픈했습니다. Acrobat은 대부분 단순히 보고 단순한 부분의 편집을 하는 용도로의 프로그램인데요. 실제로 이 Acrobat은 간단히 PDF 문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파일 메뉴에서 Create 옵션에 들어가시면 네, 여기 싱글 PDF 문서로 결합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서 자신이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해 줍니다. 저는 지금 3개의 이미지를 선택했고요. 이 3개의 이미지를 하나의 PDF 문서로 만드는 기능입니다. 결합 버튼을 클릭하면 네, 이런 식으로 PDF 문서가 만들어졌습니다. 앞서 한글이나 워드, PowerPoint와 마찬가지로 포토샵의 이미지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에서 오픈한 이미지와 비교해서 어떻습니까? 거의 정확하죠? 포토샵에서 오픈한 원본 이미지가 갖는 컬러와 Acrobat에서 해당 이미지를 가지고 PDF 파일로 만든 이 PDF 문서가 컬러가 동일합니다. 두 번째 페이지에는 또 다른 작가분의 이미지가 있는데요. 이미지도 마찬가지로 확대를 해서 좀 더 자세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거의 동일하죠? 포토샵에서 오픈한 이미지와 Acrobat에서 PDF로 만든 이미지가 동일하죠? 세 번째 페이지에 있는 GBR 이미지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를 조금 줄여서 PowerPoint에 있는 사이즈 정도로 맞추면 역시 마찬가지로 동일합니다. 네, 이렇게 Acrobat을 통해 여러 이미지를 하나의 PDF 문서로 만드는 작업은 매우 단순한 작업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여러 이미지를 하나의 PDF 문서로 아주 간편하게 Acrobat을 통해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실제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가 한 가지 예를 보여드리면 불필요한 이미지는 삭제하고 이미지를 회전하고 원하는 경우에 이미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미지가 추가됐죠. 여러 개의 이미지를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미지의 위치를 바꿀 수도 있고요. 이미지의 위치가 아니라 페이지의 위치를 바꿀 수도 있고요.
이미지가 아닌 문서를 삽입할 수도 있습니다. PDF 문서에 워드 문서를 삽입하려고 합니다. 워드 문서를 선택하고 OK 누르면 이렇게 해당 워드 문서에 있던 페이지가 PDF 파일로 들어왔습니다. 자동으로 변환이 돼서 들어온 거죠. 페이지 순서를 이렇게 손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문서를 프레젠테이션을 한다라고 했을 때 굳이 PPT 문서로 만들지 않고 하나의 PDF 파일을 가지고 프레젠테이션 할 수 있는 겁니다. View에서 full screen mode를 통하면 PowerPoint에서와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프레젠테이션 할 수 있겠죠. 중요한 것은 방식은 PowerPoint와 비슷하지만 여러분들의 작품 프리뷰나 프레젠테이션을 통해 얻고자 하는 정확한 정보 전달을 할 수 있는 방식이라는 겁니다. 이미지 컬러가 포토샵과 동일하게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 한글이나 워드, PowerPoint 등의 문서를 만들어 프리뷰하는 것보다 더 정확한 이미지의 컬러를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앞서 이 문서를 만들며 보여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여러 다양한 포맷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한글이나 워드, PowerPoint, 프레젠테이션에서 많은 부분 활용되고 있는 이 PowerPoint 같은 경우 충분히 Acrobat, 즉 PDF 포맷으로 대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PDF 포맷 같은 경우에는 어느 컴퓨터에서든 오픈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이나 타블렛, 데스크탑이나 노트북 등 어느 컴퓨터에서든 Acrobat이 설치되어 있지 않다 하더라도 어느 브라우저에서든 오픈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작품을 프리뷰하거나 외부에 홍보로 발송하는 자료들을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 만들지 그것은 여러분들의 선택이긴 한데요. 하지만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현재 활용되고 있는 PowerPoint나 한글, 워드는 텍스트 기반 사무용 프로그램이라는 겁니다. 근본적인 태생 자체가 사무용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미술 쪽 작가분들이 활용하시려 하는 이 이미지를 필요로 하는 문서 작업에는 어울리지 않는다는 거죠. 만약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한글이나 워드, PowerPoint를 계속 사용하신다면 작가분들이 사용하는 한 갤러리나 미술관 쪽에서 이 파일 포맷의 사용을 멈추지 않을 것이고 갤러리나 미술관이 사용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파일 포맷을 사용하게 될 겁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작품이 보여주는 대부분의 과정에선 여러분들의 작품 원본이 사용되지 않습니다. 작품 원본은 전시장에서나 활용이 되죠. 그 외에 작품을 대변하는 홍보 활동에 있어선 모두 작품 이미지가 활용됩니다. 해당 이미지가 그 작품을 대변하는 전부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작품 이미지를 상대방에게 보낼 때 그 상대방은 여러분들의 작품 이미지를 포토샵으로 하나하나 열어보지 않습니다. 모니터링하는 절대 다수의 분들은 작품을 보기 위해 해당 작품의 컬러를 정확히 반영하지 못하는 프로그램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PowerPoint, 한글, 워드 등의 문서로 여러분들의 작품 프리뷰 문서를 만들어 배포한다면 이미 생성 단계부터 이미지 컬러는 왜곡된다는 겁니다. 미술쪽 작가분들이나 갤러리 또 미술관들이 필요로 하는 목적을 위한 유일한 포맷은 현재로선 바로 이 PDF 포맷이라는 겁니다.